LG 트윈스의 세 번째 투수 정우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자체를 다른 투수들보다 조금 늦게
오퍼레이터에서 변화가 조금 있는 편이죠.
스윙 삼진.
지금, 지금 같은 볼이 이제 투심 패스트볼입니다.
예.
가운데 들어갑니다. 신인왕 수상자 바로 정우영 선수였고요.
몸쪽으로 못하자 몸쪽으로 지금같이 휘어 들어.
그래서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일 승과 일 홀드를 기록하고 있는 정우영.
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육 회를 지배했던 정주현 선수였습니다.
빠른 볼. 이것이 결국은 정우영 선수.
스윙 삼진.
네.
투구수도 아주 이상적으로 던졌고.
그렇습니다. 스윙 one and two.
맞습니다.
공이 도망가 버리죠. 자, 배트가 나갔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삼자 범퇴 이닝.
아, 많아요.
그러네요. 다섯. 배트가 돌아갔어요. 스윙 삼진.
예, 받은 정우영이거든요.
음. 또 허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관리를 자기들이 알아서 스스로 잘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맞습니다.
네.
홀드를 기록하고 있는 정우영 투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젊은 필승조들도
아쉬웠을 오늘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만회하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차곡차곡 또 키우며 이제는 추격.
파울 선수들로서도 또 중요한 의미로 다가오니까요. 자, 그러나
좋은 타구가 나오는구나. 이걸 생각하고 타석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스윙이 됐. 그렇죠.
어쨌든 김영희 선수
이번엔 삼 구째. 원앤투 승부 결국은 헛스윙 스트라이크.
파울. 이 구는 낮은 존의 스트라이크. 어, 스트라이크.
어, 지금은 뭐 일단 쫓아가야지 할 거예요.
그렇죠.
네, 당했어요.
초구를 스윙 삼진.
가운데 올라간 게 더 확률이 좋다고 어.
어, 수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선수 이루수 사이로 친다는 생각을 가져야죠.
바깥쪽 스윙 삼진.
그렇죠.
일루엔 배정대. 주자 강민. 어떤 공일지. 바깥쪽 스윙 여부 돌았습니다. 삼진. 이 구 카운트. 바깥쪽 로킹
던지고 있는 정우영 투수.
오 년 연속 꾸준함이 있었네요.
그리고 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 타석에는 에런 알테어. 스윙 좋습니다. 스윙 삼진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입니다.
이 구
이게 올라서기 위해서 계기가 필요한데.
예. 들어와 있습니다. 바깥인데요. 들어갑니다. 정우영과 정상호 초구, 초구는 스윙. 지금은 삼 구 자신을 때렸습니다. 파울. 상대는 베테랑 타자 정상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아웃
하고 있어요. 점수는 석점차. 스윙 떨어지는 공 세 개. 주자갑니다. 더블 스틸. 홈런은 열세 개. 동민 스윙 삼진.
체력적인 부담감은 없을 겁니다. 대로 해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어요.
스윙 two and two 스윙 삼진 물론 이가 없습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공은 위력이 뭐 상당히 아무래도 힘들죠.
스윙 삼진 공 세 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
이제 캠프 때부터 지켜본 윌리엄스 감독의 선택이었는데
삼진 아웃.
좋아졌어요.
그렇습니다. 멈춰 삼진 아웃.
아, 잡고는 싶은데 마음. 스윙 삼진.
있고
삼 구는
빠른 공은 싱커성, 투심성이고
쳤습니다. 풀카운트 피치 스윙 삼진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네요.
높은 공 스윙. 여전히 유리한 볼카운트 정우영. 바깥쪽 스윙 삼진.
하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또 다시 헛스윙 삼진으로 영준을 상대로 점수를 만들어냈어요.
좋은
기록을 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그 불펜들을 상대로
까지도 뭐 막힐 수 있는 상황이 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타가 나왔습니다. 아직 이닝은 끝나지 않. 오, 자 지금은 몸쪽으로 붙. 헛스윙 끌어냅니다. 삼진 아웃.
예. 스윙 삼진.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었습니다. 제칠 구 결국은 낮은 공의 방망이에
하나 나오니까 거기서 바로 경기를 뒤집. 이렇게 상대 허점을
스윙.
정우영이 유리합니다. 삼 구 스윙 삼진.
흔들리는 그런 거 아닌가라는 이제 얘기를 했었.
첫 타석 에스케이는 이 흥면이 있다라고 또 치켜세우기도 했는데 <laughs> 지금은 힘없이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 구는 파울입니다. 대회가 되면서 결국 LG트윈스 시절에는 가을 야구를 하집니다. 스윙! 박경수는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사 푼 이 리. 스윙 몸쪽 공 스윙 삼진 아웃.
기록하고 있는 정우영 선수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낮은 공.
정우영 투수 번트 대봤습니다. 파울. 번트
떨어지는 거였죠.
예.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초구 쓰리 스트라이크. 삼 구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입니다.
물론 상황이었고.
예. 심우준 초구 파울. 이 구는 지켜봤습니다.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나성범의 타석입니다. 정우영.
힘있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 공을 정말 아, 움직임 보세요.
예. 삼진입니다. 투볼에서 삼 구 집어넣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빗맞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삼진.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초구 타격 오른쪽 파울. 빗맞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이 투볼 노 스트라이크. 삼 구 바깥쪽 낮은 공 체크 스윙 돌았다는 판정입니다.
최근에 무실점 피칭도 이어지고 있는 정우영.
네, 세경
대타 김민하. 바깥쪽 스트라이크 콜 삼진. One and two 정우영. 몸쪽 스트라이크 콜.
뭐라 그럴까요? 축제인가요? 뭔가요?
네. 진행 카운트 오 구째 쓰리 투 풀카운트. 주자 스타트 스윙 삼.
후반까지 나오니까요.
그렇죠. 스윙 위협적인 투구.
저 투수의 그 순간순간 대결도 굉장히 흥미롭거든요.
이 승부는 삼 구째 스윙 약간 놀라는 듯한 표정의 김강민 스윙 삼진. 세 타자 탈삼진 두 개.